Hello, Sean. Where are you?
아, 카페에 와 있어요. 여기는 미요르카 섬의 발데모사라는 도시랍니다.
여기 추워.
추워.
어머, 달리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왜, 뭐가 좋아?
또 다른 도시예요, 여기는.
이게 마요르카 전체 섬이고요. 우린 여기 있습니다. 마을이 작긴 작네요. 테마파크 같은데, 테마파크, 그지? 자, 이곳이 바로 쇼팽이 사랑한 도시입니다. 프레드릭 쇼팽. 지금 저희는 저기로 갑니다. 여기 화장실이 있거든요. 제가 싸야 돼가지고. 아, 다 필요 없고 요거. 그래.
네, 또 저예요. 발데모사에서 가장 주된 광장처럼 보이는 곳에 왔습니다. 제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 보이는 광장이 있죠. 외국인들이 굉장히 이상하게 쳐다보면서 지나가네요. <laughs> 좀 이상하긴 해요. 여기에 지금 동양인이라고는 없거든요. 제가 좀 전에 쭉 돌아다녀봤는데 저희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관광객이긴 한데 다 서양인데, 네, 금발에. 아무튼 여기는 지금 오후 4시가 지났고 5시 반에 해가 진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가 산속이어서 아마 조금 더 해가 일찍 지지 않을까 싶어요. 보면 여기는 완전 완연한 가을이에요. 아래 낙엽 떨어진 거 보이죠? 그리고 정말 분위기가 대박입니다. 분위기 어때요?
아, 자, 내가 골랐지만 너무 잘 골랐다. 이번 여행지는
Great.
Gracias.
<laughs> 자, 발데모사를 좀 걸어다녀 보니까 여기 진짜 분위기 깡패예요. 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세팅이 이 정도? 완전 고즈넉한 그런 분위기랑 같이.
이곳에 여행을 오시면 모든 사람들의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laughs> 그것도 지금 제가 말을 하면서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지금 다니니까 더 신기할 수 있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여행이니까. 근데 정말 작은 마을이긴 한데 너무 예뻐요. 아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자, 이제 발데모사에서 해가 지고 어둠이 스멀스멀. 어둠은 기오나? 어둠이 기오지. Darkness is crawling. 이렇게 표현할 수 있. 지금 영어 시간 아닌데. 이제 하나둘씩 가로등이 이렇게 켜집니다.
근데 여기를 겨울이 성수기라고 하는 건 조금 불리한 것 같아요. 일단 공기가 굉장히 차가워지면서 동시에 뭔가 이 거리에 이 색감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공기를 맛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우와, 이건 뭐지? 아, 여기는 과거에 이제 귀족들이 족욕을 했던 곳입니다. 지금 보면은 지금 3000년 동안 저 물이 갈지 않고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laughs>
아무 말.
아무튼 발데모사 너무 좋네요, 진짜. 자, 여기는 기념품 샵인지 옷가게인지
이거 잘 어울린다.
괜찮은데? 무당벌레 스타일. 140유로면 17만원, 17만원. 자기는 진주 좋아해?
진주? 예쁜 진주는 좋아해. 너무 알이 많이 크지 않고 어느 정도는 감당할 수 있는 사이즈.
오케이, 오케이.
이게 나이가 들면 감당할 수 있는 진주의 크기가 커지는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굉장히 비싸 보이는 이 진주샵에 성큼성큼 들어가서 이것저것 사야 된다고? 뭐 살까? 약국 투어를 마쳤어. 머리가 파인애플이야?
여기 보세요. 지금 이 거리 전체에 맴도는 이 로맨틱함. 그렇죠?
와, 쥐가 있다, 쥐.
헐, 엄청 큰데? 아니, 이 마을에 고양이가 저렇게 많은데 쥐가 있단 말이야?
먹고 살아야지, 고양이도. 13도.
수상한 거 같아?
지금 여기서 유명한 제과 카페에 왔는데 다들 이 coca de patata, patata 감자인가 본데 감자 뭐시기 구글에 막 나오더라고요. 최고의 맛 선사할 것임, 최고의 경험, 지금까지 알 수 없었던, 저희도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까요?
일단 코코아 한잔 하시죠.
아, 네.
진한가요?
초콜릿을 엄청 농축해가지고 시럽과 코코아의 그 사이 맛있다. 이게 약간 지금 이게 보면은 엄청 걸쭉해가지고 스프처럼 먹을 수도 있어. 그래가 스푼을 줬구나.
<laughs>
이야, 이거 괜찮은데?
자, 그럼 한번 빵을 뜯어볼까요? 일단 비주얼은 굉장히 몽글몽글한 비주얼에 위에는 아마 파우더. 일단 이게 가장 추천 메뉴였으니까 이걸 뜯어가지고 아마 적셔서 먹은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 드셔보시죠.
야.
빵이 빵 같지가 않아.
Good. Good, good, good.
잠깐. 어디서 또 마리화나 냄새가 납니다. 제가 개코거든요. 미국에서 수없이도 맡아본 이 꼴인네. 여기 합법 아닐 텐데? 스페인. 이비자 섬이 가까워서 그런지 아까부터 자꾸 마리화나 냄새가 자꾸 나. 아무튼 초콜릿은 무슨 기능이 있나요?
초콜릿에는 세로토닌을 활성화시키는 기능이 있어서 우울감을 없애줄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스트레스 받고 힘들 때 단 거를 찾는 습성이 있잖아요. 제가 왜 지금 초콜릿 얘기를 하냐면 짠! 엄청 진한 코코아를 심지어 수저로 퍼먹고 있기 때문이죠.
이 하리보를 어디서 샀죠? 아, 발데모사 오기 전에 팔마 정류장 터미널 같은 그런 데서 팔더라고요. 딱 보이길래 가져왔죠. 이거는 펑키 믹스라고 하는데 한국에는 없는 거거든요. 한국의 스타믹스 안에 이 달걀 같은 건 들어있어요. 그 외에는 지금 다 보면은
약간 김밥 같은 형태가 있지 않나요?
김밥하고 롤 같은 형태인데 이게 뭔지 한번 난 먹어봐야죠.
일단 질감을 봤을 때 눌러보면 알잖아요. 굉장히 딱딱해요.
아, 전 딱딱한 거 좋아해서 전 너무 좋습니다. 자, 난 빨간색. 지금 먹으라고 종이 치고 있네요.
7시인가 봐요. 먹어보시죠.
짠.
Cheers.
어?
이건 제가 좋아하는 그런 질감이네요. 잘 씹히고 안에 향도 달큰하고 아마 션신 안 좋아할 겁니다. 맞죠?
이거는 젤리가 아니라 태피네요, 태피. 이게 태피가 뭐냐면 약간 카라멜과 젤리 사이에 그런 질감을 가진 약간 쫀쫀이 같은 그런 젤리는 아니에요. 맛은 있는데 식감 너무 싫어. 이건 젤리겠죠. 여러분 그 옛날에 빨간색 추잉 그 비타민 아시죠? 사각형. 그거랑 질감 똑같아요. 맛있긴 한데 내가 원하던 게 아니야. 결국 펑키 믹스는 제 스타일이 아닌 걸로. 여자친구는 좋아할 것 같은데?
이게 더 맛있어요.
이게 더 맛있다? <laughs> 펑키 믹스는 안 먹는 걸로.
이건 맛있어요.
이거는 괜찮아요. 이건 맛있어. 근데 새로운 게 없어서 제가 아쉬운 것 뿐이에요.
아, 1유로 날랐네.
괜찮아요. 1유로 좋은 교훈을 얻었어요. 앞으로 펑키 믹스를 보고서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인생은 실패로 쌓여가는 겁니다.
이 말을 하는 와중에 뒤에서는 분주하게 무언가 정리하고 있죠. 왜냐, 여긴 30분 있다 <laughs> 끝나거든요.
아, 화나신 것 같은데.
역시 칼퇴는 모든 직장인의 꿈이고 이거는 나라마다 다르지 않네요.
그럼 저희는 마무리하고
안녕 여러분.
이따 다시 팔마에서 뵙겠습니다.
팔마의 야경이 떴을 겁니다.
하나 둘 셋 뿅! 아니, 하나 둘 셋 뿅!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고 숙소 들어가기 전에 팔마의 대성당 야경입니다.